안녕하세요, 트립콤파니입니다. 오늘의 도시는 삿포로 서쪽에 위치한 로맨틱의 대명사 오타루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합니다.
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오타루는 홋카이도 서쪽에 치우친 작은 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십일만으로 서울 강서구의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정말 작은 동네예요. 경남 통영이 십삼만 정도 되거든요. 도시 이름은 홋카이도 내 다른 도시들처럼 옛날 아이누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모래사장 가운데 강이 있다. 오타오르 나이가 줄여서 오타루가 되었습니다. 단 이름의 유래가 된 곳은 현재 도시 위치는 아니고 삿포로 쪽에 가까운 동쪽이에요. 작은 도시인데 비해 도시 자체와 풍경이 아름답고 또 미디어에 노출이 많이 되어 유명하긴 정말 유명합니다. 일본 영화 러브레터의 배경으로 로맨틱한 이미지도 만땅이고 한국의 초밥이란 음식을 제대로 알린 만화 미스터 초밥왕의 주인공 세키구치 쇼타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도쿄나 오사카 같은 대도시의 현대 분위기는 없지만 또 교토같이 역사가 깊어 빼어난 문화유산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특유의 근대적인 유럽풍이 인상적인 도시이기도 하죠. 오르골, 운하, 유리공방 등 일본과 유럽이 섞였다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또 바다를 접한 도시답게 해산물도 유명하고요. 성게가 특산품이지만 다른 해산물도 딸리진 않아요. 보통 오타루에 가면 스시나 카이센동, 카마보코, 그러니까 어묵 등 바다에서 나오는 각종 음식들 그리고 디저트들을 먹고 오는 편이에요. 디저트 중에서는 르타오 치즈케이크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가까운 대도시인 삿포로에서 제이알 기차를 타면 삼십 분 정도 만에 올 수 있어 당일치기에 딱 적당한 곳이 바로 여기 오타루입니다. 언제 가도 아름다울 정도로 계절을 타진 않지만 특히 이월 눈빛 축제가 열릴 땐 그야말로 극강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오타루 행정구역 자체는 넓은 편이지만 핵심 관광지가 모여있는 시내는 이쪽 작은 구간이에요. 오타루역부터 미나미 오타루역 사이입니다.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나와 살짝만 올라가면 메르헨 교차로가 나옵니다. 메르헨 교차로는 오타루 관광의 중심이 되는 곳이에요. 오르골당을 비롯해 증기시계, 오르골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공방까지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또 메르헨 교차로에서 이어지는 사카이마치 거리는 오타루 제일의 쇼핑거리죠. 유명한 디저트 가게 르타오 본점이나 레스토랑, 유리공예관, 각종 박물관과 기념품 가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사카이마치에서 올라갈 수 있는 신사 스이텐구는 정말 경치가 좋은 곳이에요. 학문의 신을 모시는 작은 신사인데 여유가 된다면 계단을 꼭 올라가 보세요.
사카이마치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오타루 운하가 나오고 운하가 시작되는 곳 서쪽 부근에 스시거리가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미스터 초밥왕의 배경이 된 스시 가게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또 이쪽에 근엄하게 생긴 건물들이 많은 옛 금융거리도 있고요. 하지만 이름은 귀여운 편이에요. 북쪽의 월스트리트입니다. 건물 양식이 인천 차이나타운의 조계지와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이 시내 구간을 크게 도는 버스가 백 번 오타루 산책버스입니다. 넓지 않은 구간이지만 걷기 지치거나 춥다면 버스를 타고 둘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오타루가 무역과 상업의 도시일 때 옛날에는 이 운하가 물류의 목적으로 건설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제가 쇠퇴하고 도시가 관광도시로 바뀌면서 지금은 로맨틱한 랜드마크가 되었죠. 그래서 옛날에는 창고로 사용되던 석조 건물들이 지금은 레스토랑, 박물관, 라이브하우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주황색 가스등으로 밝혀진 운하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없이 혼자 가기엔 너무 아까운 곳이에요. 운하를 끝까지 따라가면 린뉴 시장이라고 조그마한 로컬 시장이 나옵니다. 새벽 네 시부터 빠른 오후까지만 영업하는 새벽 시장인데 삿포로의 니조 시장보다는 관광객이 적어서 더 로컬적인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있어요. 아침에 해산물을 먹고 싶다면 좋은 선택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오타루역 옆에 산사쿠 시장이라고 작은 로컬 시장도 또 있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면 봄 벚꽃이 아름다운 테미야 공원이 있고요. 오타루 시내구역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오타루역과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걸어가기 넉넉한 편입니다. 아, 한 군데만 더 소개할게요. 러브레터의 유명한 언덕길 후나미자카가 오타루역 옆에 있습니다. 러브레터를 감명 깊게 보셨다면 빼먹지 마세요.
Get me, make me fall to my knees, my knees. Every night I fall deep.
북쪽에는 오타루 아쿠아리움이 있습니다. 큰 수족관은 아니지만 일본스러움이 잘 느껴지는 곳이에요. 바다 바로 옆에서 펭귄, 돌고래, 바다표범과 펠리컨을 볼 수 있는데 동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가족이 정말 많습니다. 동물도 귀엽고 동물을 구경하는 아이들도 귀여워요. 겨울 입장료는 천 엔, 평상시는 천사백 엔입니다. 오타루 역에서 출발하는 십 번 버스 노선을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본문에 있는 동물원 홈페이지 링크에서 어떤 동물이 있는지, 동절기, 하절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시 남쪽에는 오타루, 텐구산 로프웨이가 있어요. 역시 러브레터 초반 장면에 나오는 곳입니다. 산 위에서 내려다보는 작은 도시와 바다는 그야말로 절경입니다. 이 산 올라갈 수 있는 로프웨이 왕복 요금은 천이백 엔이에요. 오타루역에서 주오버스, 텐구야마 로프웨이 방면인 구 번 버스를 타고 올 수 있습니다. 종점이며 십칠 분이 걸립니다. 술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니카 요이치 위스키 증류소가 서쪽에 있습니다.
아사히 맥주 공장 견학은 오사카나 후쿠오카에서 경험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위스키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위스키가 그렇게 대중적인 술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일본에서 나오는 Japanese 위스키는 원래 유명한 스코틀랜드 스카치, 아이리시, 아메리칸, Canadian과 더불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위스키 중 하나입니다. 또 니카란 이름은 낯설지만 이 브랜드는 맥주로 유명한 산토리와 더불어 일본을 대표하는 위스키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지도로 보면 멀지만 제이알을 타고 가면 세 정거장 정도밖에 되지 않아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공장 견학도 무료고요. 술 매니아라면 빠질 수 없겠죠? 더 서쪽에는 그 특유의 맑은 바다가 유명한 샤코탄도 있습니다. 이쪽은 경치는 정말 아름답지만 자동차가 없으면 좀 가기 힘든 곳이에요. 버스가 있긴 한데 배차 간격도 길 뿐더러 오래 걸리거든요. 이쪽은 다음에 영상으로 소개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름을 기대해주세요.
Need a minute or two. I should catch up on my
삿포로역에서 오타루역까지 제이알 편도 티켓을 끊는다면 육백사십 엔이 듭니다. 옛날에 있던 웰컴 오타루 패스는 없어졌고요. 이천십구 년 삼월 현재 이천이십 년까지 발매되는 오타루 프리 티켓이 있습니다. 삿포로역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삿포로역 출발 기준 오타루와 미나미 오타루, 오타루 치코 이 세 개 정거장, 이 세 개 정거장을 오타루 Free Area라고 하는데 이 구간까지의 왕복 티켓과 오타루 시내버스 일 일 이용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루 동안만 이용 가능하니까 오타루 일 박을 할 경우가 아니라 당일치기로 갔다 올 때 유용한 패스죠. 가격은 천구백사십 엔입니다. 시내버스의 경우 성인 기준 일 회 탑승 요금이 이백이십 엔, 일 일 이용권이 칠백오십 엔입니다. 만약에 버스를 타고 어디 안 가고 딱 시내 핵심 구간만 구경한다면 그냥 개별 티켓을 구매하는 게 나을 거예요. 패스로 본전을 뽑으려면 일정 동안 버스를 세 번 이상 타야 합니다. 텐구야마나 수족관 등 거리가 있는 지역을 가고 또 시내에서 버스를 탑승해서 세네 번 이상 버스를 탈 예정일 때만 패스를 구매하면 되겠습니다. 아침에 삿포로에서 출발해 열 시쯤 오타루에 도착한다면 미나미 오타루 쪽에 내려서 일정을 시작하는 게 좋을 거예요. 메르헨 교차로에서 사카이마치 그리고 운하까지 구경하며 중간에 점심을 먹습니다. 또 오타루의 낭만적인 저녁 구경을 안 하고 돌아가기엔 너무 아깝겠죠? 하나하나 자세하게 구경하고 디저트 먹고 한다면 오타루 시내에만 있어도 해질녘이 될 텐데 빠르게 구경하는 타입이라면 대충 돌아봐도 오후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넓지 않으니깐요. 이런 분들이라면 아까 설명했던 곳, 먼 곳인 뭐 아쿠아리움이나 텐구야마, 위스키 증류소 이 중 하나를 정해서 갔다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난하게 구경하려면 텐구야마, 벚꽃 시즌이면 공원, 특이한 경험이라면 아쿠아리움, 술을 좋아한다면 요이치 증류소 이렇게 되겠네요. 아쿠아리움이나 증류소는 오후 다섯 시 정도면 영업이 종료되니까 아침에 먼 곳을 갔다 오고 그 다음 오타루 구경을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이렇게 갔다 오면 날이 어두워지면 도시에 불이 하나씩 켜질 거예요. 낭만적인 오타루의 저녁을 구경하고 삿포로로 돌아가면 하루가 끝납니다. 오타루에서 삿포로로 돌아가는 마지막 차는 열한 시에 출발합니다. 오늘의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댓글은 가이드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오타루 되세요.
With you, said a minute with you is all I want. A minute with you is all I want. A minute with you is all I want. A minute with you, said a minute with you, said a minute with you is all I want.